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칠 과 예수님은 믿음을 귀하게 보시는 분이에요를 배워볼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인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을 챈트로 외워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의 눈을 가리고 혼자 걸으며 길을 찾아가라고 하면 어떨까요? 길을 잘 찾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눈을 가린 채 길을 찾는 일은 힘들어요. 그런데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누군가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그 사람을 못 믿으면 어떨까요? 아무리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의 말을 믿지 못해서 알려주는 길대로 가지 않는다면 길을 찾기 힘들 거예요. 오늘 암흑 속의 인도자 활동을 하며 돕는 사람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 체험해 보아요. 먼저 가족 중 한 사람의 도움이 필요해요. 도와주는 가족을 이끄미로 하고 여러분은 이끄미의 안내를 따라 길을 찾아가는 순종이가 되는 거예요. 이끄미 가족은 순종이가 길을 잘 찾도록 자세하게 알려줘야 해요. 그리고 순종이는 눈을 감고 이끄미를 믿고 집중해서 이끄미의 이야기를 따라야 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끄미의 말에 집중해서 일 분 안에 길을 찾아 도착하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여러분이 지나갈 번호는 이 번, 오 번, 십이 번, 십사 번이에요. 그럼 모두 준비, 시작!
내 찬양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내 삶에 이유 되시는 분 기뻐 찬양해 춤을 추며 소리 높여서 찬양해. 오직
이 활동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했나요? 순종이는 이끄미를 믿으며 알려주는 말을 끝까지 경청하며 잘 따라가야 했어요. 오늘 왕의 말씀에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은 누구이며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왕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예수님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첫 표적을 보이신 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유대 지역에서 사역하시다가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갈릴리에 오시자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말풍선에 있는 단어를 같은 색깔의 빈칸에 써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기적이 있죠. 병든 자 고침받고 죄진 자 용서받죠. 예수님이 부르시면 소망이 있죠. 예수님 따라가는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미 행하신 표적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표적을 일으킬지 보기 위해 모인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을 때 멀리 떨어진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가 가나에 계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신하가 예수님께 무엇을 요청했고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빈칸과 같은 색깔을 보기에서 찾아 예수님과 왕의 신하가 나눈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예수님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했어요. 이 사람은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는 헤롯 왕의 신하라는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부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신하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지 않는 갈릴리 사람 모두에게 하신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왕의 신하는 실망하지 않았어요. 신하에게는 예수님만이 아들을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신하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아들이 죽기 전에 가버나움으로 가달라고 다시 간구했어요. 예수님은 신하에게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왕의 신하는 어떻게 했을까요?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을 읽고 신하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바르게 선을 그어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기적이 있죠. 병든 자 고침받고 죄진 자 용서받죠. 예수님이 부르시면 소망이 있죠. 예수님 따라가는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어요. 비록 아들이 나았다는 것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말씀만으로 아들을 낫게 해주신 것을 믿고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떤 일이 생겼나요? 숨은 글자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예수님.
왕의 신하는 가버나움으로 내려가는 길에 자기 집 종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종들로부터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바로 신하의 아들이 살아있다는 이야기였어요. 놀랍게도 아들은 예수님이 신하에게 말씀하실 때 그 즉시 낫게 된 거예요. 집에 돌아간 신하는 가족들과 종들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신하와 온 집안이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갈릴리로 돌아갔을 때 환영했던 사람들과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찾아온 왕의 신하 사이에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빈칸에 써보세요.
내 찬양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내 삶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기뻐 찬양해 춤을 추며 소리 높여서 찬양해. 오직
모두 기적을 보기 위해 찾아왔어요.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기 위해 찾아왔고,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아들을 고쳐주시는 기적을 구하기 위해 찾아왔어요. 그렇다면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갈릴리 사람은 여전히 예수님이 보여주는 표적만을 기대했어요. 반면 예수님의 신하는 직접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왕의 신하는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고쳐주시기를 요청했지만 예수님은 직접 가지 않고 말씀으로 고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끝 글자와 같은 색으로 시작하는 말을 연결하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왕의 신하는 아들이 낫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여 기적을 경험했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표적을 보지 못해도 말씀만으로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을 표적을 행하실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행하세요. 예수님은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표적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무엇을 알길 원하셨나요? 스티커를 붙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기적이 있죠. 병든 자 고침받고 죄진 자 용서받죠. 예수님이 부르시면 소망이 있죠. 예수님 따라가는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셨을 때 환영하던 사람들은 단지 표적만 보길 바랬어요. 예수님은 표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자신이 또한 누구이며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인지를 알려주시며 믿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기적으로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표적과 믿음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설명하는 말이 맞으면 O, 틀리면 X에 표시해 보세요.
내 찬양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내 삶에 이유 되시는 분 Jesus. 기뻐 찬양해 춤을 추며 소리 높여서 찬양해. 오직
첫째, 왕의 신하는 표적을 눈으로 보기 전에도 예수님 말씀만으로 믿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믿음을 원하신 거예요. 어떤 특별한 일을 보고 놀라운 표적을 보아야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바라는 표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왕의 신하처럼 예수님의 말씀만으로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둘째, 갈릴리 사람들은 표적을 보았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오히려 계속해서 예수님의 행하시는 표적만을 바랬지요. 표적을 보고 경험하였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는 않아요. 셋째, 우리가 표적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어야 해요. 넷째, 믿음에도 종류가 다양하다는 것을 아나요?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과 구원을 얻는 믿음은 다를 수 있어요. 표적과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은 나중에 예수님을 배신하는 가롯 유다와 같은 사람도 가졌어요. 하지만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대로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믿음이에요. 다섯째, 예수님을 믿음으로 표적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누려요. 예수님이 여러 표적으로 알려주신 기쁨, 자유, 죄사함, 구원, 영생의 은혜는 오직 믿는 사람이 받아 누리는 거예요. 이제 O로 표시한 단어를 빈칸에 순서대로 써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기적이 있죠. 병든 자 고침받고 죄진 자 용서받죠. 예수님이 부르시면 소망이 있죠. 예수님 따라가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기적만 바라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해요. 우리는 오늘 말씀으로만 믿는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배웠어요. 여러분이 갈릴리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기적만 보려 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돼서는 안 돼요. 왕의 신하처럼 예수님의 말씀만으로 믿고 순종하길 바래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믿음은 갈릴리 사람들과 왕의 신하 중 누구와 같은지 부등호로 표시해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말씀에 순종하는 더 큰 믿음을 달라고 요청하는 기도를 해보세요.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주님하고 부를 수 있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네. 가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나요? 오늘 배운 하나님 나라의 은혜는 무엇인가요? 문장을 따라 쓰고 늘 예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누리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다짐해보세요.
주님 알기 원해요. 나의 영혼이 주님을 간절히 바래요. 주님 알기 원해요.
예수님이 기적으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적은 다짐문을 늘 기억하면서 항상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또 경험하기를 바래요.
오늘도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첫 번째, 왕의 이야기. 예수님은 신하의 아들을 고친 기적을 통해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갖기를 바라셨나요? 예수님은 기적만 바라는 믿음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길 바라셨어요. 두 번째, 나의 이야기. 나의 믿음은 왕의 신하와 갈릴리 사람들 중 누구와 비슷한가요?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왕의 신하처럼 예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세 번째, 우리 이야기. 직접 보지 못해서 믿음을 갖기 힘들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부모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받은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가족들과 나눠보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교리문답 시간이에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칠십이 문을 함께 배워보아요. 선생님이 질문을 읽으면 대답을 함께 읽어보아요. 질문. 의롭게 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대답. 의롭게 하는 믿음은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인의 마음속에 역사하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믿음의 모습은 다양해요. 유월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믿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믿음은 가짜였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 중에도 믿는 것 같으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로 판명된 일들이 있었어요. 오늘 배운 말씀 속 갈릴리 사람들도 참된 믿음으로 예수님을 환영한 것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한다라고 평가하셨어요. 그들 가운데 있던 왕의 신하도 처음에는 기적을 보고 믿는 수준에서 예수님께 다가왔지만 보지 않고 말씀만으로 믿는 수준에 이르렀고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고는 온 지방과 더불어 믿었어요. 믿음에는 역사적 믿음, 일시적 믿음, 기적을 체험하는 믿음 등이 있지만 우리가 바라고 구해야 할 믿음은 구원을 얻는 믿음, 곧 복음에 제시된 그리스도와 그분의 의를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의롭게 하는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배운 킹덤 스토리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